안녕하세요, 마미아비입니다. 오늘은 양말목으로 주방장갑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이런 식으로 손에 낄 수 있는 주방장갑을 만들어 볼 거예요. 걸어서 보관할 수 있는 고리도 만들어 줬습니다. 그럼 준비물부터 알려드리고 바로 시작해 볼게요. 양말목 백 그램이면 주방장갑 두 개를 만들 수 있고요. 손가락을 사용해서 만들어 줄 거라 다른 준비물은 필요 없어요. 양말목 하나를 준비해 주시고 팔자로 꼬아서 겹쳐준 다음 다시 팔자로 한 번 더 꼬아서 네 겹짜리 원을 만들어 주세요. 여기에다가 양말목 하나를 넣어서 반으로 접어 걸쳐줍니다. 양말목 하나를 더 넣어서 반으로 접어주세요. 처음 고리는 헐겁지 않게 한번 꼬아서 두 번째 고리를 이 안으로 썩 넣어줍니다. 양말목 하나를 더 넣어서 반으로 접어주시고 이 고리를 이전에 만든 고리 안으로 넣어줍니다. 벌써 양말목을 세 개 넣어줬어요. 두 개만 더 넣어줄게요. 마지막 양말목도 넣어서 반 접어준 다음 이전 고리 안으로 쏙 넣어주면 일 단이 양말목 다섯 개로 만들어졌어요. 이 단 시작 부분은 한번 꼬아져 있는 V자 모양 코예요. 여기에 양말목 하나 넣어주시고요. 이전 고리 안으로 쏙 같은 자리에 양말목을 하나 더 넣어주세요. 이 단은 이렇게 한 코에 양말목 두 개씩 넣어주시면 돼요. 그럼 이 단은 총 열 코가 만들어집니다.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볼게요.
한 코에 두 개씩 총 열 코를 만들어 주셨으면 이제 삼, 사, 오 단은 한 코에 하나씩 넣어 주시면 돼요. 그럼 한 단에 열 코씩 세 단 쭉 넣어주세요. 오 단까지 다 하고 나면 이런 모양이 돼요. 이걸 똑같이 한 번 더 반복해서 두 개를 만들어 줄게요. 똑같이 두 개 만드셨으면 고리끼리 맞닿게 포개어 주세요. 그리고 나서 위쪽 고리를 아래쪽 고리 안으로 넣어 줄 거예요. 여기서 아래쪽 고리 한번 꼬아주고 넣어주세요. 이제 이 두 장을 연결해 줄 거예요. 바로 아래에 브이 모양 고리 바깥쪽 반에만 양말목을 넣어 줄 거예요. 위쪽 고리의 바깥쪽 반, 아래쪽 고리의 바깥쪽 반. 여기에 양말목을 넣어서 반으로 접고 이전 고리 안으로 넣어줍니다. 다음 코에도 바깥쪽 반씩 양말목을 넣어주세요. 양말목이 검은색이라 화면에서는 잘 안 보이지만 이렇게 두 코를 연결해 줬고요. 두 코를 더 연결해 주세요. 이렇게 연결이 되었으니까 이제 마무리를 해볼게요. 다음 브이 모양 코의 바깥쪽 반에다가 이번에는 양말목을 각각 넣어주세요.
이 한쪽 고리를 다른 쪽 고리 안으로 쏙 넣어주시고요. 쭉쭉 당겨주시면 고리가 생기면서 마무리가 됩니다. 모양을 한번 조물조물 만져주시고요. 그럼 이렇게 주방장갑 한쪽이 완성되었습니다. 시간도 얼마 안 걸리고 쉬운 편이라 금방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.